원더풀 성형외과 부분 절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쌍꺼풀 라인이 있죠? 매몰은 구멍만 뚫어서 절개는 끝에서 끝까지 칼이 다 들어가는데 이걸 보완하고자 절개창을 칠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여기를 통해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하다면 앞쪽에도 가운데도 최대 세 군데까지 절개선을 내서 안와지방을 제거할 수도 있고 기존 실을 제거할 수도 있고 기존의 유착을 실하게 풀어줄 수도 있고 고정력을 극대화시키는 수술 방법입니다. 피부가 좀 두껍거나 눈이 지방이 너무 많다던가 기존 유착이 많은 경우 절개로 해야 되는데 라인을 낮춰야 된다던가 피부 처짐이 많은 경우 제외하고는 이 수술 방법으로 충분히 모양을 낼 수도 있고 고정력을 많이 강화시켰기 때문에 유지기간도 굉장히 길어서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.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어떤 병원에서는 완전 절개를 해야 되는데 왜 우리 병원만 부분 절개로 추천하신 거죠? 아니, 가능하니까 같은 결과로 낼 수도 있고 몇 가지 경우를 빼고는 부분 절개로 완전 절개만큼이나 결과를 낼 자신이 있습니다. 솔직히 저도 절개라면은 굉장히 편합니다. 조그만 구멍으로 행위를 한다는 것 자체가 피곤해요. 힘도 많이 들어가고 고생을 더 많이 해야 돼. 근데 이 방법을 하는 거는 흉터. 저는 제일 싫은 게 흉터. 티 안 나게 하는 거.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 수술 고객 중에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재수술 고객입니다. 두세 번 완전 절개했는데 라인 다 풀려서 오시는 경우도 많아요. 그 경우를 보면은 눈 위에 지방을 처리를 다 안 했다던가 아니면 함몰 형태의 눈인데 라인을 너무 낮게 잡았다던가 디자인이 잘못돼서 풀린 경우도 있고 고정을 제대로 안 해서 풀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재수술을 할 경우 쌍꺼풀의 기본 원칙은 예전에 유착을 다 풀고 새로운 세팅에서 수술을 해야 라인이 깔끔하게 나오거든요. 저는 자신 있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유착을 다 풀어줍니다. 기존 실도 찾아서 다 풀어줘요. 부분 절개로 유착을 어떻게 풀 수 있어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들 하세요. 예전에 부분 절개랑은 다르게 저만의 방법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지금 수술을 진행하고 있고요. 완전 절개로 과거에 두세 번, 네 번, 다섯 번 하셨던 분들도 제 부분 절개 플러스 유착 풀기라면은 다 수술 가능합니다. 매몰, 절개, 부분 절개는 그냥 수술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본인이 어떤 눈이 되고 싶은지, 본인의 눈 상태에서 뭘 개선하고 싶은지 생각하고 오시면 수술 방법은 고객분들의 안전과 회복기간과 흉터를 좀 고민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병원의 눈수술 장점! 라인이 깔끔하다. 디자인을 할 때 고객과 충분히 소통을 한다. 최소 흉터. 믿고 오셔도 좋습니다.